6학년 응용을 간신히 하고 중1은 기본만 되었다고 하니 5학년부터 내려가서 짚어야 하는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고민입니다. 잘하는 아이들 속에서 보통인 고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5학년 방향성을 다시 잡고 반복하는데 중학교 1학년 기본만 되어 있어서 어려운 문제를 풀기 힘든 상태의 아이라고 하면 5, 6학년 따풀을 사서 연습 문제를 풀고 아이가 약한 부분들만 따풀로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5학년, 6학년에서도 응용만 간신히 했다라고 하시는 부분이 결국은 뭐냐 하면 심화로 가는데 추가되는 아이가 생각하는 방법, 어떤 유형의 문제 대처, 이런 부분이 안 되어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도 그 비슷한 질문이 있으셨는데 제대로 배워야 되거든요. 아, 이런 건 이렇게 생각해 가지고 풀어나가야 되는구나. 비와 비율도 이런 식으로 응용되고 이런 식으로 바뀌는구나. 농도는 이렇게 해석되는 거구나. 속력은 이런 문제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아가야 돼요. 그래서 따풀을 5, 6학년 단계를 구입하셔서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연습 문제 부분을 풀리시고 틀리거나 어려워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유형학습을 시켜보세요. 그러면 중학교 심화로 나아가는데 도움이 정말 정말 많이 될 겁니다.